한국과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가장 핫한 부동산 트렌드를 알아볼 준비되셨나요? 시작해볼까요? 아시아 태평양 부동산 시장이 정말 뜨겁습니다. 2024년 하반기 투자는 12% 급증하여 무려 1,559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한국, 일본, 중국 본토가 이 투자의 59%를 차지하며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오피스와 산업 및 물류 부문이 가장 주목받고 있지만 리테일 투자도 31%나 껑충 뛰었습니다. 한국에서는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실버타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 하나! 엔저 현상과 국내 빡빡한 규제 때문에 한국의 자산가들이 일본 부동산을 싹쓸이하고 있다는 겁니다. 2025년 전망을 살펴보면 낮은 금리와 경제 성장에 힘입어 안정적인 투자 규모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부동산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